여러분이 잘 아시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고 또 기독교 신학에 있어서는 근간을 마련했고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도 중요한 분, 그 성 어거스틴이라는 분 잘 아시죠? 그분이 회심 이후에 참 엄청난 기독교 역사에 획을 그은 참 영적 거성인데요. 그분이 교만에 대해서 질문을 당했을 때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기독교의 첫 번째 훈계가 무엇이냐고 내게 묻는다면 나는 겸손이라고 대답하겠다. 그리고 둘째가 무엇이냐고 물어도 겸손이라고 대답하고, 셋째가 무엇이냐고 물어도 겸손이라고 대답하겠다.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만큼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교훈이라면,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면 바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가 겸손의 왕이라고 하죠. 반대로 이렇게 말하자면 성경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 수도 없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 가장 경계하는 것은 바로 교만이라는 죄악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죄를 범할 수 있는 가장 넘버원 죄가 바로 교만이라는 죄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수없이 많이 나오는 교만과 겸손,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잠언 16장 18절 한 절 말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교만은 반드시 우리 삶 전체를 패망함으로 망하는 걸로 인도하고, 겸손은 우리 삶 속의 영적 성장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또 하나님 그 사람을 사용하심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겸손이라는 문을 통해서 제 안에 들어오시고 제 삶에 들어오십니다. 그 겸손의 문은 용서하는 겸손일 것이고, 사랑하는 겸손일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겸손일 것이고, 이런 겸손의 그 아름다운 열매들, 그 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 삶에 들어오시고 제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자면 사탄은 반드시 교만이라는 문을 통해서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잘 아시는 그 타마스 아퀴나스 같은 분이 한 얘기가 있잖아요. 교만은 모든 악의 뿌리다. 사실 잠언 말씀에도 나오죠. 모든 세상에, 왜냐하면 사탄이 사탄이 된 것은 교만을 통해서 됐거든요. 그리고 교만을 통해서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악한 것들이 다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교만을 미워하시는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이번 주 특새 주제 버릴 것과 잡을 것 첫 번째 시간으로 교만에 대해서 조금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적 성장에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하나님 뜻을 구분하는 삶, 어떤 이런 삶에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두 가지가 게으름과 교만입니다. 삶 속에. 그래서 특별히 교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교만이라는 것이 다른 모든 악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내 삶을 계속해서 돌아보면서 나 안에서 어떤 교만의 뿌리가 남아있는지, 교만의 모습이 남아있는지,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교만한 모습을 잘 모른대요. 특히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은 자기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한답니다. 근데 가장 교만한 모습의 가장 극렬한 증거는 자기가 교만하다고 못 느끼는 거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릴 때, 우리가 기도하며 엎드릴 때 보면은 여러분 회개를 못하는 이유는 교만해서 회개를 못하거든요. 사실은 삶 속에 회개가 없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교만하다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며 하나님께 엎드릴 때에 그 기도의 가운데 정말 또 그 기도의 삶을 통해서 문득문득 하나님께서 내 안에 교만한 모습들을, 그 씨앗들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사람들과 여러 사람들과 이런 대화 저런 대화 이런 만남 저런 미팅 속에서 하루를 돌아보면, 아, 내가 그 말을 안 했어야 됐는데 내 안에 이런 교만한 모습이 있구나. 내가 이렇게 그런 어떤 강한 주장들은 좀 안 했어야 됐는데 그런 교만한 모습이 있구나. 내 사람 관계 속을 돌아보면 많은 것들이 내 교만의 베이스에서 내가 행했던 것이 보여지게 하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너무 분주한 삶을 통해서 그런 걸 볼 틈을 얻게 만듭니다. 나를 돌아볼 틈을 얻게 만들죠. 그래서 교만이라는 주제를 생각조차 못하고 살아가게 하는 사단의 교묘한 그런 공격 속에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유명한 사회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라는 사람은 이분이 인간의 교만을 5가지로 정리해놨는데요. 첫 번째는 지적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운 사람일수록, 많이 가방끈이 긴 사람일수록 교만해질 확률이 높다고 하죠. 모르면 모르니까 그냥 뭐 입 다물고 있으니까 그냥 모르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 있는데, 많이 알면 알수록 가만히 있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특히 어떤 학벌이 되게 좋은 사람일수록 쉽게 교만할 수 있다라는 걸 지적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신분적 교만이 있다고 합니다. 지위나 신분이 높은 권력층일수록 교만의 모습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경제적으로 부유할수록 교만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한국은 그 갑질 논란이 끝이 없잖아요. 돈이 있는 것이 한국에서는 거의 사회 계급이 되고, 돈이 많으면 좋은 집안, 돈이 많으면 성공, 돈이 많으면 잘 나가는 사람, 돈이 있으면 뭔가 다 잘 된 사람 같아요. 전부 다.
사회 전체가 교만이 퍼져 있는 모습이에요. 세 번째는 도덕적 교만이라고 합니다. 윤리적으로 그나마 바르게 살고 있는 사람일수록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더 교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빠질 수 있는 가장 흔한 교만 중에 하나가 도덕적 교만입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사는 건 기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 뭐 뉴스를 본다든지 신문을 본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교회 안에 아직까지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볼 때에 어떤 교만한 위치에서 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넷째가 가장 그리스도인들에게 흔한 신앙적인 교만입니다. 먼저 신앙생활을 했거나 아니면 어떤 영적인 신비함을 체험했거나 뭐 어떤 사람은 또 방언을 하는데 방언 못하는 사람들을 뭐 한다든지 아니면 나는 하나님 음성을 항상 듣고 사는데 당신은 그게 뭔지 몰라? 뭐 이런다라든지 나는 새벽기도 안 빠져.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새벽기도야. 새벽기도 안 하고 어떻게 살아? 엄청난 교만이죠. 사실은. 여러분, 새벽기도는 예수님도 본을 보이셨지만 새벽기도는 이런 거예요. 아, 내가 새벽기도 아니면 내 혼자서 스스로 집에서나 어디서나 일정 시간 매일 하나님께 기도로 나가는 게 안 된다 할 때 차라리 group discipline을 통해서 새벽기도라는 group discipline을 통해서 하는 것이 차라리 더 낫죠. 아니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하지 않고서는 못 배기겠다 해서 새벽기도를 하는 건 좋죠. 근데 그것이 나의 교만의 도구가 되어버리면 새벽기도가 오히려 나한테는 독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새벽기도는 무속신앙처럼 하나님께 새벽부터 빌기만 하면 비는 대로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신앙적인 열심과 어떤 기도의 열심과 사역의 열심이 모아져서 그렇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교만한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그런 도구가 된다라는 것이죠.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가 집단적 교만입니다. 내가 어느 그룹에 속했느냐, 그 그룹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그 그룹이, 그 단체가 어떤 단체냐 따라서 굉장히 교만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교만의 위험성에 대해서 너무나도 심각하게 수없이 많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말씀들을 좀 보면요. 잠언 6장 16절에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 7가지니 그 첫째가 곧 교만한 눈이다. 잠언 8장 13절 말씀은 나는 교만과 거만을 미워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16장 5절에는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잠언 21장 4절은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은 다 죄니라. 시편 101편 5절 말씀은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 안 놔두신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손을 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도 지금 불렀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간절하게 불렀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정말 고개를 떨구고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막 이렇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진짜 교만이고 자신을 낮추는 모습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증거가 될까요? 아닙니다. 그거보다는 오히려 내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겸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책에서는. 모든 상황 속에서 그것이 내가 높은 자리, 낮은 자리, 뭐 마른 자리, 진 자리, 어떠한 삶의 형편 속에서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겸손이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인도하겠고 너에게 힘을 줄 것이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해서 하나님이 많이 약속하고 계세요. 그런 사람은요, 하루를 시작하면서 시시때때로 하나님, 오늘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저 안 됩니다. 저 오늘 하루 제대로 못 삽니다. 하나님이 제 생각을 주장하지 않으면, 제 마음을 주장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도 제 죄 짓는 것밖에 못합니까? 저만 드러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의존하는 사람이에요. 모든 순간에. 근데 반대로 교만한 사람은 어느 정도 하나님에 대한 뜨거움도 있고 사랑도 있고 열심도 있어요. 그런데 가만 삶을 뜯어보면 결국은 자기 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합니다. 삶의 내용이. 그래서 교만의 뿌리는 쉽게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이에요. 내 삶의 어떤 영역이든지, 어떤 특정한 관계든지, 어떤 나의 삶의 뭐 직장의 영역이다, 아니면 내 마음속의 어떤 부분이다, 아니면 어떤 계획이다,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과 독립되어 있는 것, 떠나져 있는 것, 그것이 다 교만입니다. 즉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건 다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왜냐하면 결국은 자신의 이론이나 자신의 똑똑함이나 자신의 경험이나 자신의 계획이나 자신의 어떤 그런 expectation을 베이스로 결국은 결정하고 나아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의 특징을 조금 간단히 살펴보면, 첫째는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속이는 자라고 말씀해서 말하고 있어요. 자기를 속이는 자. 여러분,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자기를 가장 열심히 속였던 자예요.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굉장히 의롭다라고 생각했어요. 왜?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 때문에. 성경도 잘 알았어요. 말씀도 열심히 지켰어요. 어떤 퍼블릭 그런 삶 속에서 사람들 앞에서 감히 바리새인들 앞에서 어떤 신앙을 견줄 만한 용기가 안 날 만큼 의롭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독사의 자식들, 회칠한 무덤. 그들은 스스로 의롭다라고 열었어요. 왜? 자기들의 행동을 보면서.
타마스 아퀴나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만은 원래의 자기보다 자신을 더 위에 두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만은 자신을 속이는 것으로 자신의 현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 때문에 자신을 속이는 모습 때문에 스스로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둘째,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끊임없이 주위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구로부터 충고를 듣는 걸 싫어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공통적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삶 속에 라이프 코치나 멘토가 반드시 있어요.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 멘토 해서 누구한테 뭐 조언을 받고 잔소리를 듣고 꾸지람을 듣고 삶의 가이드를 받는 거 싫어해요. 그런 거를 듣는 귀가 없어요. 지금 이 세대가. 항상 뭔가 자신이 somebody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느 단체에 속했든지 어느 그룹에 누구와 관계든지 인정받고 있어요. 그냥 어떤 지적을 해주거나 correct 하는 거는 싫어하고 그냥 잘했어 잘했어. 아, 너가 최고야. 이거를 가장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을 못 받게 되면, 원하는 만큼 인정을 못 받으면 섭섭해져요. 그것이 계속 기간이 길어지면 싫어져요. 그게 더 길어지면 그 관계나 그 그룹을 떠나버려요. 이것이 교만의 너무나 특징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교만한 사람 특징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을 죄인들 위에, 세리들 위에 세워놓고 끊임없이 정죄하고 판단했죠. 그들의 기도 속에, 대화 속에, 어떤 퍼블릭의 모습 속에서. 교만한 사람은 누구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자신의 관점과 기준에서 판단해요. 그 세상의 중심이 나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쉽게 그 사람에 대해서 화가 나고 실망하고 판단하고 얼마 못 가서 그 관계를 끊어버리고 더 싫으면 그 관계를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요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쉽게 옮겨 다닙니까? 사실은. 교만한 모습이에요, 전부 다. 듣는 귀가 없다라는 거죠. 네 번째 특징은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들과의 관계가 깨어진다라는 거예요. 결국 교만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없어요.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고독해집니다. 진짜 내 삶을 나눌 만한 참된 친구도 없고, 더구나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도 단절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고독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 믿는 그 믿음의 능력을 체험을 못합니다. 그 고독함 때문에 스스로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모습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특징은 교만한 사람은 쉽게 상처를 받고 마음의 화가 쉽게 나요. 교만한 사람은 마음속에 항상 화가 있어요. 이게 불씨가 있습니다. 어떤 화산의 불씨가 있어요. 누가 건드리면 폭발합니다. 좀 이제 훈련이 된 사람은 화산이 있지만 겉으로 티가 안 날 만큼 좀 조절하는 사람도 뭐 종종 계시지만 화라는 것이 항상 안에 있어서 여러 가지 트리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종류의 사람들이 항상 그 트리거를 당기는 거죠. 그 삶 속에. 그래서 쉽게 화가 납니다. 상처를 쉽게 받아요. 왜? 교만의 플립 사이드는 사람이 교만하게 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처가 많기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으면 그만큼 교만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그저 위장되어 버리면 교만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상처를 많이 받고 자라는 상황 속에서 그런 상처의 상황 속에 자존감이 낮아진 사람, 자존감이 낮을수록 교만이 더 크죠. 그래서 굉장히 교만한 사람, 화가 많은 사람은 아마 뜯어보면 그 안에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모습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사람들의 성향이에요. 상처가 너무 많고 치유되지 못하고 그 상태 그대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관계 속에서 교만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삶을 사는 것이 굉장히 힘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오늘 말씀에, 본문 말씀에 본 것처럼 그 결과가 패망과 나아가서 영적인 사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친히 반드시 꺾어버리시겠다 그랬어요. 교만한 사람. 베른서 5장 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 즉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과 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교만에서 돌이켜서 겸손의 자리로 돌아오면 한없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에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많이 가진 사람, 뭐 세상적으로 권력 있고 성공한 사람을 사용하셨을까요? 아니면 못난 사람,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한 사람, 죄인이라고 취급받던 사람, 이런 사람을 사용하셨을까요? 성경책에 보십시오. 역사를 보십시오. 못 배운 사람, 가진 것 없는 사람, 멸시받는 사람, 세상에서 못나다고 취급받던 사람들을 사용하셨어요.
여러분, 위대한 히스기야 왕도 교만했던 적이 있죠. 그러다가 역대하 32장에 보면 그 교만을 하나님께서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해서 유다와 예루살렘 전체를 치십니다. 무섭게. 그때 히스기야가 온 백성과 함께 하나님께 정말 통회하며 회개하며 나가죠. 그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그 이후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모습을 더 이상 보이지 않으시고 하나님도 히스기야에게 큰 은혜를 부으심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누구나 교만병에 걸릴 수 있어요. 교만에서부터 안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심으로 삶 속에 회개하고 그 회개를 통해서 겸손을 훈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개인으로 한 교회로 특별히 통합이라는 이 시점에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하게 나간다면, 나의 교만한 모습을 돌아보며 함께 겸손한 모습 나간다면 내 개인과 또 우리 공동체, 교회의 통합의 걸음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행여나 여러분 속에 교만하지 않다라고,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내 교만을 돌아보는 모습이 없거나 굉장히 적으십니까? 매일 돌아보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면 교만을 알지 못합니다. 내 자신의 교만을 보지 못합니다. 이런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교만의 모습은 나도 파괴하지만 교만의 무서운 것은 나 혼자만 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만한 모습이 계속 있으면 내 주변 사람들도 내 가족도 교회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교회가 싸우고 갈라지고 힘들어지고, 여러분 제가 정말 너무 슬픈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즘에 한국의 여론조사를 해보면 교회 하면 싸우는 곳 이렇게 나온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싸울까요? 완력 싸움을 할까요? 언성을 높일까요? 왜? 내 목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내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뜻이 뜻이라고 말하지만 모두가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싸우고 갈라지고 풍지박산나고 거기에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한 교회로 나아가는 첫 시점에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께 저에게 가장 먼저 당부하시고 재확인하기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의 모습, 교만의 씨앗. 나도 잘 인식하지 못하는 깊이 삶 속에 뿌리어 내려져 있는 교만의 그런 어떤 practice들을 돌아보기를 원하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 통합의 길을 함께 내딛고 걸어가는 이 시점에 있어서 함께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보고 다 드러내버리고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덧입어서 저희 모두가 이 통합의 귀한 도구가 되고 우리의 겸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고 교회에는 너무나도 큰 유익이 되고 부흥의 그런 불씨가 되어지고 또 나의 어떤 겸손의 훈련, 서로에 대한 겸손의 훈련 통해서 함께함이 진짜 행복하고 같은 교회 식구라는 것이 참 행복하고 자랑스러워지고, 여러분 세상을 향한 자석과 같은 그런 힘이 있다라면 우리가 겸손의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 겸손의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에 참 우리에게도 또 주의 복음의 능력도 또 이 지역사회에 있어서도 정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열심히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훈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